Okay, that's okay. There's my friend, so that's okay. Hi there.
네, 초상권.
아, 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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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윤아 이것 봐봐.
딴, 딴, 딴.
So uh, I, interestingly, I.
이건 왜 켜놓고 한 걸까? 우리 약간 똥꼬쇼 하라는 거 아니야?
그니까.
십이 분인데?
엄마 케이크
아니 뭔 소리야? I have to brush my teeth. Brush my teeth. I have to brush my teeth. Brush my teeth.
나 안 웃을 거야.
응?
배경.
흰색. 흰색. 흰색? 아니야? 흰색이야? 아, 아니야?
왜, 왜 영 못 골라? 색깔? 없는 거야, 흰색이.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냥 일반, 일반. 근데 내가 오늘 이십이 호를 발랐거든? 근데 이래. 이 정도야.
너 이십이 호야?
나 이십사 호 발랐어. 나 이십이 호 발랐어, 오늘.
나 이십일 호. 나도 이십일 호. 근데 왜 나
나 이십. 까만 거 같지?
브로. 브로.
야, 예윤아 이것 봐봐.
딴, 딴, 딴.
아, 나 진짜 방금
그거 다, 다 세트.
Oh my god, can I have one?
뭐? 여기는 저희 학교의 얼굴.
게임 터졌다.
아, 언니 뭐하지?
쉬는 시간이잖아.
맞아요.
남자니까 뭐야, 거기서 뭐
가서 봐야지.
남자니까 뭐야, 거기서
넘기면은 이게 안 들어가.
뭐? 야, 니 뭐라 했냐?
그렇지.
하지 말라고.
내 잘못이거든. 넌 몰랐는데 하면 되지. 기다려봐. 안녕.
Uneducated 쇼핑하면 야동을 써 새로운 여자들 바람을 펴.
우리도 예쁜 짓.
싫어.
아.
아니 예은아, 너한테
몇 번째 양치라는 거야 지금?
이러고 털고 자루를 쓰려고 했는데 그게 씨니까 나중에 자라가지고 식량이 돼서 하나님의 guidance였다.
이유 써야 돼?
안녕.
없잖아.
인사해줘.
언니 나 언니
왜 나에게 애교 안 해줘?
하나만 내가 해줄까?
해봐.
아, 아, 아.
Broken.
어쩌라고.
Are we all done?
아니, 다시 다시 다시.
시작. It's sun.
네잎클로버 진짜 나온데. 네.
괜찮은데?
아, 진짜?
근데 볼이 너무 이렇게
여자의 어묵을 좋아하는 거야.
No, I want 장발.
음.
윤서영 바보.
살다 보면 힘든 일을 많이 일어나기 마련이에요. 어이구야. 물론 그 상황을 우리가 피할 수도 있지만 때로는 받아들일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 힘든 상황을 피하지 않고 받아들였을 때 우리가 얻게 되는 이득은 우리는 우리 자신을 더 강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Gets together, puts the plan together, takes the students out, and takes care of it. Problem with that, with that our school setting though, is N H S, if you, N H, student council, you get, all right. Okay. They meet weekly, and they get together. They usually eat lunch together while they're doing research, but they have like homework research. And whoever wins or loses, they go back and do more research. And then come back. But it's not research homework. Yeah.
No, winter. I like winter. Oh, see, it's all Christmas for me.
이거 말고.
And, you know, if anything,
Yeah.
내가 내가
빨리. 나 이거 써도 될까? Thank you.
근데 소감이 어떠십니까? 와. <laughs>
소감 영상이 별론데?
소감이 어떠세요? 이십 세 결혼하셨.
영어 소감이 어떠세요?
일단 행복하시고 앞으로 행복한 가정 꾸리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네.
아, 소감이 생겼어요?
Visca Barça, Visca Catalunya.
그게 무슨 뜻이죠?
바르샤 만세, 카탈루냐 만세.
네? 그 소감. 보선 씨, 소감이 어떠십니까?
소감이요. What's up, twenty twenty? Miss Yesol's uh, marriage, you know what I'm saying? 예솔쌤 잘 사세요. 아니, 행복하게 사세요.
잘 사세요.
하나, 둘, 셋.
잘 사세요.
잠깐만, 잠깐만.
우리 찍자.
저기요, 찍지 마세요. 이거 그거 그거잖아. 초상권 침해라고.
아니요, 당장 이십 올릴.
아, 됐어요. 필요 없어요.
반갑죠.
아, 아, 진짜.
오랜만에 보는.
야, 하늘이 좀 이쁜데? 김하늘 말고. 지금 저 노을 하늘이 이쁜데? 아, 노을 하늘을 보시라고요.
근데 약간 탁한 노을인데? 지금 한 시간 동안 유니폼을 고르다가 완전 허탕 쳤고요. 한 시간 줄 서서 들어갔는데 놀이기구 못한 기분이고요. 계속 하늘이 탁하다고. 이거 진짜 이거 올리라고 할 거임.
아, 하늘이 너무 탁해요.
이제 이제 제 영어 수업.
컷, 컷, 컷. 아, 하나, 둘, 셋. <laughs> 이거 좀 찰지다. 어. 슬레이트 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하나, <laughs> 하나, 둘, 셋.